아츠를 오랜 시간 사용하면 두통이 생기고 운이 나쁠 때는 환청까지도 들리지. 그러니 속전속결로 해결하자고.
문제 없어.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
정밀화 시스템 구축 완료. 위치 확인되었습니다.
내가 쓰러지지 않는 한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걸세.
네, 선생. 지형이 복잡하니까 제 발걸음을 따라와 주세요.
신호는 안정, 속전속결!
단지 서로의 입장이 다를 뿐입니다.
이왕 이렇게 온 김에
여러분의 생각은 나중에 듣도록 하죠.
네, 선생. 작물이 놀라지 않게.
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 다음엔 나쁜 짓 하지 마.
공연이 곧 시작되건만 우리 관중들께선 참을성이 부족한 모양이군.
신호는 안정. 야, 이거 미안해서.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네, 선생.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선명하게 나오는 음, 데이터도 한번 볼까?
신호는 안정. 이제 알겠지?
구조 대상자 인원수 파악 완료.
결국 선명하게 나오는 음, 데이터.
지형이 복잡하니까 제 발걸음을 따라와 주세요.
단지 서로의 입장.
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 다음엔 나쁜 짓 하지 마.
문제 없어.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좋아, 타당한 데이터군. 바로 연산해 보도록 하죠.
복수 이미 끝났습니다.
네, 선생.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선명하게 나오는 음, 데이터도 한번 볼까?
문제 없어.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수치가 맞는 건가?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새로운 구조 대상자를 걱정 마. 구조에 성공했어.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틀린...
아직도 저항하는 거야? 그럼 격하게 조리해도 뭐라고 하기 없기다.
내가 말하지.
네, 선생! 아, 아니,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틀린 것 같은. 뭐, 일단 기동시키도록 하지.
연습이라 감정으로 승리를 쟁취할 수 없습니다.
엘레지 같은 영혼의 강, 피안으로 건너가리라.
탐침 정상.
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 다음엔 나쁜 짓 하지 마.
요청사항을 말씀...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틀린 것 같은. 뭐, 일단 기동시키도록 하지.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탐침 정상. 코라소닉스. 이상 없다.
나쁘지 않은 전투였다. 나조차 가슴 벅차오르는 게 느껴질 정도로.